안녕하세요, 모겜TV입니다. 오늘은 김태윤님의 요청 덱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풍선 그리고 분노의 조합을 보여달라고 하셨습니다. 현재 퀘스트 중이었던 무덤을 빼고 교체를 해볼 건데요. 풍선 선택. 네, 그리고 바로 1대1 전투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처음에 호그로 정찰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상대는 지금 자이언트 나왔고요. 이렇게 먼저 호그를 보내게 되면 상대방이 어떤 덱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이언트를 막기 위해 페카를 보냈는데요. 상대편에는 인페르노 드래곤 나왔네요. 자, 이럴 때는 파이어로 1차 커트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2차로 번개로 제지를 해줍니다. 자, 지금 현재 페카 피가 많이 남았는데요. 이때 자, 풍선 갑니다. 분노까지. 자, 과연 타워를 부실 수 있을 것인가? 오, 왜 자이언트가 나왔지? 자, 지금 여유롭습니다. 지금 풍선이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오, 첫 게임부터 3크라운 가겠는데요? 지금 페카가 자, 마녀로 마무리가 될지. 여기서 32. 지금 상대 타워 32 나왔어요. 아무거나 해도 끝낼 수 있지만 마무리는 풍선으로 하겠습니다. 풍선 보고, 자, 끝까지 막을 수 있는 게 없구나. 오케이. 자, 풍선 분노 조합으로 지금 3크라운으로 승리했습니다. 기존 덱에서 풍선만 바꿨을 뿐인데 효과가 생각 외로 많이 좋았어요. 3크라운으로 지금 보상받게 나왔는데요. 자, 상자를 먼저 열고 특별한 건 나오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요거 열고 두 번째 판 이어서 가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갑니다. 고고싱. 오, 타워 10이네요. 지금 트로피가 4900이 넘는데 이 정도면 약간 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아, 내 마녀. 자, 미니페카 갑니다. 출동, 출동. 지금 덱을 보면 호그, 풍선, 분노 이렇게 가면 돼요. 지금 상대방이 아까 번개를 써가지고 엘릭서 지금 많이 소비가 됐을 겁니다. 자, 풍선 분노로 이렇게 들어가서 데미지. 오케이. 타워 하나 벌써 부쉈고요. 지금 우리 쪽 진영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하지만 지금 양쪽으로 분산이 됐기 때문에 큰 데미지는 없었습니다. 저도 엘릭서 소모가 컸기 때문에 꽉 채우고 페카로 갑니다. 페카 뒤로 마녀 준비하고 있고요. 마녀로, 아, 뭐 마녀만 나오면 본겠어. 자, 풍선으로 갑니다. 풍선으로 마무리. 아, 뭐야, 회오리. 아, 또 절로 가. 미안, 페카야 풍선. 안녕. 호그. 호그로 방어 겸 이렇게 타워를 부시러 갑니다. 뒤 미니 페카 별로 소득이 없었죠. 마녀 갑니다. 아, 뭐야, 진짜 너무하시네. 뭐 마녀만 나오면 이래. 자, 페카로. 자, 페카 가자. 오오오, 회오리 어디로 쏴. 자, 좀 급했나 봅니다. 상대방 지금 한 방, 두 방 끝. 이번에도 풍선이 큰일을 한번 해줬어요. 풍선, 분노 덱으로 지금 3크라운 두 번째 모든 경기가 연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럼 모겜TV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